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여러분의 일상을 책임지는 피디 보듬입니다. 다름이 아니오라 제가 이렇게 따로 인사드리는 이유는 제가 더 좋은 환경에서 다양한 콘텐츠를 꾸릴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가 왔기 때문이죠. <laughs> 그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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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친구 때문인데요. 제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많이 모을수록 또 방송할 때 하이파이브 <laughs> 많이 많이 받을수록 피디 등급을 올릴 수 있게 됐어요. 그래서 유튜브에 계신 분들께도 조금이나마 화력 지원을 요청하고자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됐답니다. 제가 더 많은 분들께 소소한 재미와 감동을 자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찾기에서 보듬을 검색하고 친구로 추가해주세요. <laughs> 플러스 친구 페이지에는 매주 방송 공지뿐 아니라 앞으로는 제 일기 같은 것도 종종 올릴 예정이니까 모두들 함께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더 열심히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모두들 안녕. <laughs>